여기는 비비하눔이라는 옛날에 왕비가 잠든 사원입니다. 근데 엄청 크고 그리고 굉장히 바로 옆에서 볼 수 있죠.
저희는 지금 시옷 바자르라는 엄청 큰 시장에 왔는데 그냥 널린 게 유적지입니다, 여기는.
여기 약간 유적지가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비비하눔 옆에 시옷 바자르가 있어요.
응.
그래서 오늘은 시장에서 옷도 사고 그리고 감자랑 이런 거 먹을 것도 사고 시장 분위기를 보려고 합니다. 근데 되게 시끌시끌해.
한번 가보자.
한번 가볼까? 되게 쾌적하게 돼 있어요.
깔끔해.
천장이 있어가지고 그늘이 져서 시원하고
이거 봐, 정리정돈 잘 되는 거.
바닥도 진짜 깨끗해요. 여기는 향신료 구역입니다. 향신료 구역이라서 이렇게 색깔별로 돼 있고요. 안 파는 게 없어. 약간 잡곡 같은 거? 잡곡 같은 거 팔고 있고요. 근데 진짜 내가 왔던 시장 중에 제일 깨끗하다.
진짜 깨끗해. 한국보다 깨끗해. 옛날에 여기서 그 대상들, 거상들이 막 장사하고 그랬을 거 아니야.
여기가 전통이 진짜 오래됐어, 그러면. 그치? 근데 바로 옆에 재래시장이 더 크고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아서 여기도 한번 가볼게요. 왠지 여기가 더 쌀 것 같아. 아, 여기는 제대로 농산물 시장이다.
오, 다 있어.
헉, 사람 진짜 많다. 와, 우리가 봤던 데는 사람이 없는 거였어. 양배추 팔고.
고기부터 야채까지 다 있다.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시장에 온 기분이 제대로 난다.
얼굴 너무 빵빵해 보여.
Маша.
<laughs> 이거 말고.
Мультфильм Маша.
이거 말고.
다른 스타일로 해봐.
Another style.
그런 거 괜찮다. 그렇게.
그냥 이렇게 해도 햇빛을 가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걸 사야겠어. 1,000원 깎았어. 이거 이렇게 해서 3,000원 괜찮지?
3,000원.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해도 햇빛도 막아주고 훨씬 나아.
This?
그거 좋다. 됐다. 그렇게.
오케이. <laughs> 잠깐만.
어때? 시원해?
응. 이게 만져봤을 때보다 이분이가 더 시원해. 진짜 시원해.
와, 너 진짜 현지인 같아.
이거 딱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 냉장고 재질은 아닌데 이게 바람이 숭숭 들어가고 진짜 시원하다.
너 우즈벡 여자 같아.
그래.
이거 할인해서 이거에 한 12,000원.
이거랑 투피스랑 해가지고 25,000원이고 스카프 3,000원이에요.
응, 어.
좋죠.
너 완전 현지인 바로 돼버렸어.
이 옷은 사마르칸트 컬러래.
예.
<laughs>
너 진짜 완전 현지인이다. 우즈벡 현지인을 만난 일본인입니다.
가레이스만. <laughs> 와, 여기 시장은 다르네.
<laughs> 야, 아, 여기 포도도 맛있대.
체리 알 진짜 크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감자 알 진짜 크다. 아우, 색깔 너무 예쁘다.
Necha pul? Necha pul?
Haftada.
7? 아, 1kg 7. 1kg 살까?
1 kilo, please. Yeah.
1kg에 700원이야?
700원이겠지?
응.
Wi-Fi mushudmi?
응.
Yaponiya mi? Koreya mi? Yaponiya mi? Koreya mi? Ha, Yaponiya.
<laughs> 뭐라고요? 요거.
요거 살까?
이거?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ahmat, bye.
이렇게 다 해서 5,000원.
진짜 싸다.
뭔데 이게?
진짜 맛있는데? 복숭아인데? 아, 겁나 맛있어. 엄청 맛있지?
복숭아. 이거지?
아, 진짜 맛있다. 우즈벡에 과일이 맛있다더니 나 이렇게 아니, 자기 왜 안 놀라? 엄청 맛있는데?
Turkiya.
4,600원. 살 거야?
비싼 거 아니야? 됐어, 그냥 체리만 사지.
아니야, 이거 맛있어. 나 먹을 거야.
아, 그래.
어? 아, 라그마.
<laughs> 라끄마. 배 하나 얻어먹었다.
인지무하다. 부드럽고,
배랑 맛 똑같은데 껍질이 얇고.
되게 얇고 부드럽고, 신맛이 없고 단맛이야.
생각보다 과일도 야채도 엄청 많이 사고 옷까지 건져서 갑니다. 여기보다 밑에 재래시장에 훨씬 더 사람도 많고 가격은 야채는 싼 것 같아. 여긴 견과류 코너입니다. 와. 어머, 너무 예쁘게 판다. 선물용인가 봐요.
빵 이렇게 파네. 저런 거 사야지 맛있을 것 같아.
빵을.
슈퍼에서 사는 거보다.
맞아. 대추에 호두를 넣었다. 곶감도 있고요. 이게 말린 견과류를 많이 팝니다. 약간 간식을 좋아하나 봐요. 야, 관광객이 여기 엄청 많습니다. 여기는 비비한움이고요. 아, 여기가 정문인가 봐요.
이렇게 생겼고.
너무 멋있어.
무슨 맛인데?
대박이다. 아니, 맛있다는 게 아니라 이게 멋있다고.
아, 이거는?
대박. 들어가 보고 싶은데?
갈까?
응.
이거 뭐야?
이거 엿처럼 파는 거였는데.
아, 요거트.
요거트? 맛있다. 과자네.
요거트를 좀 굳힌 거야.
요거트에 설탕 많이 넣은 맛. 맛있네.
여기 약간 튀르키예처럼 되게 단 간식 많이 먹나 보다.
그러네. 이거 어떻게 안 가봐?
여기가 시오바자르 입구였습니다.
야, 까레스 맨카레스만.
Men Zahid.
아,
Zahid, Zahid.
자흐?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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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ahid.
I don't know.
My name is.
아, 자키.
아, Nice to meet you.
아, nice.
Your head.
Welcome Uzbekistan.
아, <laughs>
Thank you, thank you. Nice hat. Nice hat.
Proba free?
아, No, no.
Free, no money. No money.
나 아니, it's okay. Thank you. 어.
라크마.
우와. Is it free?
Да, free.
Wow, 라크맛.
Rahmat.
와.
Proba, proba, proba.
먹어볼까?
먹어봐, 맛있어.
Proba.
카라멜 맛있어.
Yes, yes.
맛있다 여기.
It's good.
어, good, good, very good.
Very good. 와.
I'm okay. I'm okay.
우와. 젤라또야. 너무 맛있다.
이거 좀
맛있다가 뭐였지?
마잘레, 마잘레.
마잘렛?
아,
Okay.
네.
Добавлено.
아,
<laughs> Really?
빨리 돈 내. 아니야, 이거 돈 내. 돈 내. 아니, 막 그냥 주시네.
<laughs> 와. Wow, thank you.
20,000, 20,000.
20,000?
20,000? 2,000원?
20, 20, 40.
What?
What?
Free로 주신 거야?
아니?
돈 내라는 거지?
Pay 하라는 거 같아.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돈 내라는 거 같아. 근데 비싸다.
이거 진짜 free예요?
Huh?
Free?
No.
나 앞이 안 보이는데? 나 앞이 안 보이는데?
야, 이거 맛보면 한 개 사버려야 되네. 당했네.
Free 아니라 했지? 나 여기 모자 좀 올려줘.
가져가실 거야.
It's pictures.
<laughs> 아, 영상을 찍을 수 있게 해준대요.
오케이.
응.
Thank you.
근데 you said this is free. You said no?
No. No.
Why first time you double?
Добавлено, добавлено.
어이없다.
Discount, discount.
공짜라고 줬으면서.
Discount? No?
와, 대박이다.
Three, three. 30, 30.
여러분, free라고 해도 절대로 받지 마세요. 왜냐면 맛있다고 하니까 갑자기 더블이라고 하면서 하나 더 얹어주고 나중엔 이거 더블이니까 돈을 달래요. 너무해.
Korea hot?
아, 하, 하, 하.
Korea. Korea hot?
응.
O'zbekiston hot, Korea hot.
우즈베키스탄 hot.
Ha.
어이없다. 뻔뻔함. 근데 맛있어. 맛있는데 이런 식으로 먹고 싶진 않았어.
돈 내자. 당했다. 에이! 이거?
<laughs> 여행지에서 옷을 사니까 갑자기 현지에 굉장히 하루 만에 확 적응해버린 그런 느낌이 들면서 사람들과 내가 뭔가 같이 어우러지는 느낌이 들면서 다른 옷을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즈벡 문양 너무 예쁘죠? 접시도 그렇고 까는 것도 이렇게 요런 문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트 샐러드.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랑 여기 진짜 맛있는 빵 나왔습니다. 여기 양고기 맛집입니다. 양이랑 버섯입니다. 오늘도 육즙이 살아있다고 하네요.
진짜 육즙이 살아있어. 진짜 맛있어.
<laughs> 이 요거트가 그 단 요거트가 아니야. 시큼하고 꾸덕한 요거트에 한 거야. 고기랑 잘 어울려요.
응, 괜찮은데 왜?
아, 고기 진짜 맛있다. 고기가 all kill이다. 내가 아까 이 옷을 딱 입고 있으니까 직원분이 오 nice 이러면서 옷 예쁘다 그랬어요. 약간 외국인이 한복 입은 그런 느낌일까?
그러겠다.
근데 이건 그래도 그냥 옷이잖아. 평상복이잖아. 근데도 옷 되게 예쁘다 그러면서 칭찬해줬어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스타일로 입어요, 옷을. 학생들이나 조금 젊은 사람들은 안 입는 것 같고 약간 결혼한 사람들부터 다 이렇게 입는 것 같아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양배추, 가지 2개, 브로콜리 얼굴만한 거, 감자 1kg, 양파 이렇게 해가지고 5,000원입니다. 복숭아 한 바구니 1kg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체리도 이거 반을 나눠줬지만 1kg를 샀고요. 얘는 살구인가? 아무튼 맛있는 과일인데 이렇게 3개에서 11,000원, 12,000원 정도였습니다. 여기 오븐이 있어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우와! 처음 오븐 요리인데 성공적이다. 크리스만 라크마 우리 집에 와줘서 내가 만들어줬어요. 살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지금 우즈벡 현지인네 집에 놀러 왔습니다.
우린 이렇게 먹어.
우와, 완전 우즈벡식이네. 고마워. Rahmat. 아, 지금 잃어버린 수화물 찾으러 타슈켄트로 혼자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공항 검색대처럼 짐검사도 한 번 더 하네요. 아, 기차 타러 가는데 거의 방공호처럼 지하로 가네요. 아, 여기 기차가 침대 칸도 있고 방으로 돼 있네요. 칸칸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타슈켄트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와가지고 라그만 시켰습니다. 약간 이쪽 나라 짬뽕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고기가 일단 엄청 많네요. 국물에 약간 불맛 나고 짬뽕 느낌 나고요. 고기가 고기고기여서 그런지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이 치킨인데 약간 닭다리살인가? 엄청 부드러워요. 살살 녹아. 맛있어. 면은 푹 삶은 칼국수 면이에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전반적으로 맛있어요. 한 4,500원 정도 하는데 와, 양 진짜 많네요. 지금 밥을 다 먹고 나왔고 타슈켄트에 와봤으니 관광장개쯤은 가봐야겠죠? 그래서 여기 하즈라티 이맘이라는 무슨 타슈켄트 초대 이맘의 무덤이 있대요. 그 근처에 건축물들이 엄청 멋지게 세워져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하철을 한번 타보고 갈 건데, 여기 지하철이 거의 지하 미술관이라고 불릴 정도로 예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킹 하는 사람도 있네. 와, 벌써부터 지하철 앞에 멋지네. 아우, 여기는 진짜 우즈베키스탄은 진짜 건조한 것 같아요. 콧구멍이 아주 그냥 바짝바짝 말라가네. 가는 길에 이런 동상이 있어서 AI한테 물어봤더니 이분이 그 우즈벡 문학의 아버지라고 하네요. 우즈벡의 문학의 아버지. 최초의 소설을 썼다고 하네요. 대단하신 분이다. 뭐지, 왜 공사장 분위기지? 느낌 쎄한데? 불안한 기분은 틀린 적이 없다. 오늘 여기 당분간 대규모 공사해가지고 못 들어간다 하네요. 기쁘다. 그럴 수 있지. 이게 여행이지. 여행의 묘미 아니겠어? 왠지 관광객이 단 한 명도 없더라. 야, 대규모 공사를 하네. 바람까지 엄청 부네. 갑자기 초슈 바자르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큰 것 같아요. 동대문 2배는 되는 것 같은데? 도로 나무에 과일 나는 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땅에 다 과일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과일이 많습니다. 제가 이거 시장에서 사서 먹어봤거든요. 이게 살구인지 복숭아인지 먹어봤는데 진짜 달고 맛있어요. 근데 이 달고 맛있는 게 그냥 땅에 널려 있어. 이런 멋진 건물들도 있네요. 여기 약간 부촌인가? 수도는 다르네요. 대기업 건물 같은 것들이 쫙 있네요. 약간 여기가 우즈벡의 여의도 그런 느낌인가?
What? Korea.
아, 호텔이요. Yeah, I know him, but I know him.
Hotel.
Yeah.
Huh?
Hotelier.
Hotel?
Good, good.
Good.
Hotelier, 주몽, 김이나, good, good.
Good.
준상강?
Vinti Sanata.
No, I don't know.
No?
No.
No shop. Jun San Kang. Neja no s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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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aughs> I don't know.
No. Fish Sanata se.
아, 겨울연가.
Ah, okay.
Yeah, I know, I know.
Jun Sang.
아, 준상.
준상.
아, 준상강.
준상강.
와, 못 들어올 뻔했네. 와, 이거 departure로 들어가는 게 아니면 이게 lost bag을 다시 가지러 공항에 들어가는 게 엄청 어렵네요. 지금 겨우 여기 관문 통과하고 들어왔습니다. 거의 뭐 국경 넘는 거랑 똑같네. 지난번에 서류 챙겨주신 게 있는데 그거 안 가져왔으면 여기 진짜 못 들어왔다. 이런 거 서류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여권이랑. 셀프했다. 이거 빨리 먹고 타야지. 근데 우즈벡은 다른 데는 안 그런데 이 기차에서 역무원들이 자꾸 돈 달라 하네요. 지금은 어디로 타는지 알려줬으니까 돈 달라 하고, 아까는 갑자기 불러내가지고 침대 칸으로 옮겨줄 테니까 돈 좀 달라 하고, 좀 역무원들이 돈 달라 해요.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런데 신기하네요.
고생했어.
귀여운 사람.
고생했어. 내 거야.
내 거야.
고마워. 잘 먹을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라 쇼핑몰에 나왔는데요. 약간 어린이날처럼 어린이가 굉장히 많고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재래시장이다. 아, 양배추, 감자는 무조건 있고 수박도 있고.
문을 닫았다. 아, 아침에 하고 갔나봐.
아, 근데 여기는 현지 분들이 많이 사시는 것 같아.
응.
아, 잡곡도 팔고 파스타 면 같은 것도 팔고.
없는 거 없네.
이 집에서 왜 이렇게 많이 사고 있지? 호박 같은 거, 호박 가지. 여기 우즈벡 좀 큰 슈퍼에 왔는데 차도 되게 많이 팝니다. 망고? 망고 이런 잎을 팔아.
와, 이거 피클인가 봐. 피클 종류 진짜 많다. 야, 이거 2,000원밖에 안 해?
이게 이거냐? 여기는 이거를 한 개씩 팔더라고.
뭐를?
이거 세제.
아, 세제?
이거 300원.
세제 한 개 300원이네?
우리 집 앞에보다 싸.
비싸다.
거기는 450원이었어. 근데 또 여기 보니까 여기 카페가 잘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에서 먹을 수 있게 이거 집에서 타먹는 커피 있죠? 이게 되게 많아요. 그쵸? 가격은 저렴합니다. 올리브도 이게 320g인데 4,900원이에요. 올리브. 할라피뇨도 있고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게 다 있네요. 뭔가 한국 제품은 많이 안 보인다. 도시락이랑 신라면, 불닭 이렇게밖에 없어요. 불닭 한번 먹어줘야지. 이거랑 도시락 할랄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아, 이거 색깔 너무 연한데?
파스타 면이 1,390원. 그리고 이거 큰 봉지 얘도 1,390원이에요. 이렇게 덜어서 살 수도 있고 포장된 제품을 살 수도 있습니다. 케첩은요, 보니까 이 브랜드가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먹어봤거든요. 약간 되게 칠리 맛이 나고 단맛이 좀 없는 거여서 저는 하인즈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하인즈도 2,000원 이렇게밖에 안 하네. 쌀도 파는데요. 이게 우즈베키스탄 최고급 품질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2,590원입니다. 진짜 싸다. 되게 신기하게 여기는 낱개로 되게 많이 팔아요. 보니까 기저귀도 낱개로 팔고 특히 여기 슈퍼에 다 과자를 이렇게 팔거든요. 그러니까 다 자기 필요한 만큼만 봉지에 넣어서 살 수 있어요. 전 이게 진짜 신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비스켓 이런 것도 유명하고 단 간식도 유명하대. 근데 이런 비스켓은 맛있을 것 같아. 치킨 스톡도 낱개로.
한 개에 100원.
여러분 여기 생선이랑 이게 바다가 없다 보니까 참치가 비쌉니다. 이거 요건데요. 이렇게 옆으로 보면 얇거든요. 얇은데 요게 3,790원. 지금 장을 슈퍼에서도 보고 앞에 나와서 장터에서도 사가지고 20분 거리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거 아까 수박 산 거 보여줘.
메론? 이거? 메론도 사고.
메론이 엄청 큰데 이거 1,500원 한대요. 그리고 양배추 500원 주고 샀고 감자 1kg,
700원인가?
감자 1kg, 토마토 1kg, 양배추 해가지고 1,500원.
어.
아, 아니다.
2,500원.
2,500원. 이게 메론이야.
응.
이렇게 세로로 길쭉하게 생겼는데 안에 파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잘랐어요. 자르니까 이렇게 됐거든요.
응. 메론이네?
좀 참외 같지?
응, 나 먹어볼래.
먹어봐. 엄청 달 것 같아.
안 달아. 근데 되게 식감이 엄청 부드럽다, 야들야들.
아니 참외랑 메론 식감인데 걔네만큼 엄청 달진 않고 적당히 달아, 그치?
응. 응. 맛은 있네.
네모가 만든 스파게티. 그런데 저희가 산 소스가 기본적으로 새콤하고 좀 짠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떻게 열어? 아, 야, 이거 어떻게 열어?
밥 먹고 힘내서 다시 해봐.
아, 밥 먹을 때 먹을라 했는데.
여기 해가 8시 20분에 졌습니다. <laughs> 아까 한 8시쯤에 나왔는데 엄청 아직도 해가 안 지고 노을이 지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짠! 냄비밥 처음 해봤어요. 과연?
약간 무슨 삼계탕 닭 냄새 이런 게 나네. 잘 됐어. 안 탔어. 밑에 바닥. 우리 네팔에서 윈드폴에서 공수해온 고추장을 드디어 쓰게 되었습니다. 소리 질러! 우와. 자, 비빔밥이 준비되었고요. 비벼 비벼.
오, 밥 잘 됐다. 쑥 들어가네.
응. 그냥 밥만 한번 먹어봐.
밥?
냄비밥 처음 해봤거든.
잘 됐어.
그래?
내 스타일이야.
약간 촉촉한 스타일?
응.
그냥 비빔밥이라니. 맛있어?
응.
고추장, 볶음 고추장 맛이야? 그냥 고추장 맛이야?
약간 볶은 고추장.
어으.
우와, 오늘 제 생일인가요? 오늘 동그라미가 올리브 스파게티를 해줬어요. 그리고 이거 먹고는 닭백숙도 해준대요. 정말 대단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뭔가 엄청 촉촉해 보인다.
라면을 국물 없이 끓인 것 같아.
맛있다. 동그라미가 백숙도 해줬습니다. 우와, 이게 뭐야, 대박이잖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 이걸 어떻게 했어?
그냥 치킨 스톡, 소금이랑.
이거 호텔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백숙 맛이잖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요천이에요, 요천. 요리천재.